안녕하세요. 책사랑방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당신 안의 기적을 깨워라. 나폴레온 힐 지음. 자연은 보상을 창조해 두었다. 자연의 보편적인 균형 법칙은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균형을 완벽하게 유지해주는 또 하나의 장치이다. 시간, 공간, 에너지, 물질, 지능도 예외가 아니다. 이 요소들이 적절히 결합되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게 고유한 형태를 준 것이라 할 수 있다. 자연의 보편적인 균형 법칙에 따르면 우리는 예외 없이 삶의 단맛과 쓴맛을 동시에 경험해야만 한다. 그러나 자연은 우리를 무작정 이 법칙에 내던져 놓지 않는다. 각자의 욕구와 필요에 따라서 쓴맛과 단맛을 적절히 균형 맞출 수 있는 보상체계까지 만들어 놓았다. 창조주의 원대한 계획에 따라 인간에게는 각자의 정신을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는 힘과 그 힘을 원하는 방향으로 끌어갈 수 있는 특권까지 주어졌기 때문에 이런 보상체계가 필요한 것이다. 보편적인 균형 법칙의 일부인 이런 보상체계에 의해서 재난과 패배, 실패와 실망, 온갖 이유의 좌절은 어떤 환경에서도 그에 합당한 보상의 씨앗을 갖게 마련이다. 이런 사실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되풀이해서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심지어 치명적인 실수로 자초한 불행이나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처절한 역경에서도 그에 합당한 보상의 씨앗을 찾아내어 발아시켜 꽃으로 피워낼 권리와 힘을 갖고 있으며 그 씨앗을 만들어낸 시련에 대한 보상으로 그 열매를 향유할 권리까지도 갖고 있다. 이것이 바로 보편적 균형 법칙에 따른 보상체계이다. 우리가 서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증거는 우주의 무한한 정의가 보여주는 수많은 사례에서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다. 자연이 정교하게 설계한 우주의 보편적인 법칙들에 의하면 자연의 법칙을 올바르게 해석하고 그 법칙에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는 불행한 일이 닥칠 수가 없다. 따라서 권리 침해 또는 부정한 행위에 따른 불행은 순전히 인간이 만들어낸 결과물로 인간 사이의 관계 이외에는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인간과 우주의 법칙들 사이의 관계에는 부정이 개입할 틈이 없다.
나쁜 짓을 저지른 인간은 자발적으로 자신을 응징하고 자연의 법칙들을 올바로 해석해서 그 법칙들에 기꺼이 순응함으로써 선행으로 보상할 수 있는 길을 우주의 법칙이 우리에게 열어주었기 때문이다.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은 대체로 두 종류로 나뉜다. 우리 행동이나 판단의 결과에서 비롯되지 않는 상황들. 따라서 이 상황은 우리 영향권 밖에 있다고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선천적 불치병, 혜택을 받지 못한 종족이나 계급사회에서의 탄생이다. 개인적으로 조절하고 선택할 수 있는 상황들, 예컨대 두려움, 탐욕, 시기심, 허영심, 이기심, 색욕, 증오심, 질투심, 허약한 건강, 가난, 친척과의 다툼, 이웃이나 동료와의 갈등, 정치, 종교, 개인의 세계관에 대한 타인과의 반목 등이다. 인간관계를 곰곰이 따져보면 이 목록은 언제든지 늘어날 수 있지만 이 정도만으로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의 성격을 파악하는 데 충분하리라 생각된다. 또한 우리는 이런 상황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이 그 힘을 사용하지 않고 있을 뿐더러 그 힘의 존재조차 모르고 있는 실정이다. 첫 번째 상황은 우리 영향권 밖에 있기는 하지만 절대 극복하지 못할 것은 아니다. 창조주가 우리에게 선물한 절대적인 특권, 즉 우리에게는 정신 자세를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있으며 그 힘을 원하는 방향으로 끌어갈 수 있다는 특권을 제대로 활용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 달리 말하면 삶에서 부딪히는 여러 상황이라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있다. 요컨대 긍정적인 자세를 갖는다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까지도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 그런 상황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실제로 그런 상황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여유 있게 행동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투덜댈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렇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니다. 그러나 삶이라는 기적의 골짜기를 계속 여행한다면 이 어려운 일도 쉽게 해낼 수 있는 방법들이 하나씩 밝혀질 것이다.
우리가 완전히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는 두 번째 상황은 삶의 기적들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도 강력한 기적을 이용한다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다. 바로 보편적인 균형 법칙이란 것이다. 이 법칙은 개개인의 문제와 인간 간의 상호 관계에도 적용되지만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생명체에게도 적용된다. 예컨대 나무가 성장해가는 모습을 유심히 관찰해보라. 사방에서 균형을 맞춰가며 완벽하게 나무를 감싸주는 가지들. 줄기와 가지들의 굵기에 비례해서 땅속으로 파고드는 뿌리들. 완벽할 정도로 대칭을 이루는 균형감 등은 어떤 공학자도 흉내낼 수 없는 자연의 창조물이다. 보편적인 균형 법칙은 순수한 물질, 심지어 가장 작은 단위의 물질에도 적용된다. 예컨대 원자의 구성 요소인 전자와 양자는 동등한 힘에 의해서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다. 밀고 당기는 전쟁과도 같은 줄다리기를 하면서 완벽한 균형 상태를 만들어낸다. 끝없는 탐구의 대상인 우주에서도 우리는 별들과 행성들, 그리고 아직 별이나 행성의 형태를 갖추지 못한 성운 상태의 물질 간의 완벽한 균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 이런 균형 법칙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주는 별들과 행성들이 끊임없이 충돌하는 카오스일 것이다. 계절의 변화, 낮과 밤의 변화도 지금처럼 규칙적이지 않을 것이다. 별들과 행성들의 균형 상태에 깊은 관심을 가질 필요는 없겠지만 삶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들은 우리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주의 균형 법칙을 최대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는 깊은 관심을 갖지 않을 수 없다. 이 균형 법칙에서 이익을 끌어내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첫째로 우리가 생각하는 힘의 주인이 되어 그 힘을 조절할 수 있는 상황에 적절히 활용하면서 그 상황을 우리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끌어가는 것이다. 둘째로는 우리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지만 그래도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에도 생각하는 힘을 적용해서 그 상황을 우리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끌어가는 것이다.
이상에서 우리는 우주의 균형 법칙에 대해 대략 살펴보았다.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자연의 원대한 계획에 따라 움직이지만 인간만은 예외라는 사실에서 우리는 고무되지 않을 수 없다. 달리 말하면 우리는 원하기만 한다면 우주의 균형 법칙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자연 법칙의 영향에서 벗어날 힘을 지닌 유일한 창조물이며 그 영향에서 벗어난 대가를 기꺼이 지불하는 창조물이라는 사실이다. 성공의 비밀을 알고 싶은가? 성공이 당신의 꿈이라면 이쯤에서 잠깐 멈춰서 깊은 묵상에 잠겨보라. 그리고 당신이 찾는 지식으로 당신을 축복해줄 조용한 목소리가 내면에서 들려오기를 기대해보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제가 당신을 응원합니다.